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왜 살아야 하는가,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부제는 삶과 죽음이라는 문제 앞에 선 사상가 십 인의 대답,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쇼펜하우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욕망과 권태. 쇼펜하우어 철학을 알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쇼펜하우어의 철학의 전제는 삶의 목적은 고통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막연하게 삶의 목적은 행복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쇼펜하우어한테는 어림도 없는 소리죠. 그런 사람들, 그런 철학자들을 굉장히 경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쇼펜하우어 철학을 접하다 보면 묘한 그 위로감을 느끼게 돼요. 우리가 삶의 목적을 행복이라고 상정을 한다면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사실 고통받을 그런 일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사실 행복하지가 않죠. 고민, 고통, 불안, 두려움, 사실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비율이 훨씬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접할 때 묘한 위로감, 묘한 평정심, 이런 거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인생이 고통이냐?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욕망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 욕구까지 포함해서 욕구와 욕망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자, 욕망이라는 거는 부재를 전제한다는 거예요. 부재라는 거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없는 것으로 인해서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욕망으로 인해 부재를 느끼기 때문에, 아, 돈을 더 벌고 싶다. 지금 돈이 없는 걸 전제하는 거니까 돈이 없는 것으로 인해 많은 불편함, 이런 것들로 고통을 받는 것이고, 사랑받고 싶다. 사랑해주는 사람의 부재, 왜 나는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을까? 그런 고통이 있는 것이고, 근데 중요한 건 그 욕망이 달성되었을 때, 그러면 그걸로 만족하고 행복해야 되는데, 인간이라는 그 존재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욕망을 멈출 수가 없다는 거죠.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른 대상을 욕망을 하고, 그럼 또 다른 부재가 생기는 거죠. 또 그걸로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는 고통이 되는 것인데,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생기는 거죠. 자, 욕망으로 인해 부재가 발생하고 부재로 인해서 고통을 받으면 욕망하지 않으면 고통도 없겠네? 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욕망이 없으면 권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권태라고 번역을 하니까 뭔가 뭐 부부 생활의 권태 뭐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런 권태가 아니라 삶의 무의미함, 공허함, 허무함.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과연 뭐 왜 살아야 될지 그 이유를 모를 때 저 밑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한 이 정신적 공황, 고통을 겪잖아요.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심지어는 목숨까지 내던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실 자살하는 경우 잘 사는 선진국, 모든 것들이 갖추어진 사람들, 그런 경우에서 많이 발생하기도 하죠. 그래서 쇼펜하우어의 인생에 대한 철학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우리 인간은 욕망으로 인해 끊임없이 고통을 받는 것이고, 자, 욕망이 없어지거나 욕망이 예를 들어서 달성이 돼서 필요가 없어진다 그러면은 권태, 공허함으로 인해서 욕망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것이고, 그래서 삶은 고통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지와 표상, 쇼펜하우어 책의 제목이죠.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그러니까 그가 생각하는 세계란 과연 어떤 것인가? 의지가 이제 활동을 하는, 그러니까 의지에는 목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생의 의지라고 볼 수 있겠죠. 생명의 의지라고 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는데, 우리 길 가다가 보면 흙이 한 줌도 보이지 않는 그런 콘크리트 틈에서도 새싹이 자라잖아요. 그런 예를 보면 이 의지가 의미하는 바를 조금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주변을 둘러봐도 모든 것들이 그렇죠. 산에 자라는 나무들, 수많은 벌레들, 수많은 동물들, 어떤 의미가 있고 목적이 있어서 그렇게 끊임없이 생명 활동을 하고 그런 건 아니죠. 그 모든 것들이 의지의 활동으로 인한 거란 거야. 이 세계가. 그 표상은 뭐냐? 그 의지의 활동으로 나타나는 표현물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새싹, 풀잎, 뭐 나무, 생물, 동물 이런 것들이 다 표현물이 되는 거죠. 표상이 되는 거야. 그럼 우리 인간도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의지의 표상이 되는 거죠. 그냥 의지의 표현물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의지는 현대 물리학적 개념으로 본다면 물질과 에너지가 존재하는 한 목적 없이 진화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가 있어서 물질과 에너지가 야 우리 만나가지고 어떤 의미를 불태우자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물질과 에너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요게 뭐 요렇게 만나고 저렇게 만나고 하다 보니까 창발현상, 그러니까 없던 것들이 새로 생기고 막 세포가 생기고 그러면서 뭐 고등생물체가 생기고 이렇게 진화를 해나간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의지에는 목적이 없다, 의미가 없다. 또 그로 인해 맹목적이고 아주 강력하지만 우둔한 그런 분투, 투쟁, 분쟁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죠? 생존을 위해서, 그리고 우위에 서기 위해서. 우위에 서기 위한다는 건 더 생존을 잘하기 위한 거잖아요. 여튼 중요한 건 의지에는 목적이 없기 때문에 의지의 단순한 결과물인 우리 인간 존재도 무의미하다. 그걸로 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가 바라본 세계가 바로 그런 의지 현상이고, 그 의지 현상으로 생겨난 여러 표현물들을 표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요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민과 무관심인데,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살란 말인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는 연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지의 발현물, 표현물인 표상, 이 다양한 표상들 다 고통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연민의 감정을 갖는 것. 그러니까 좁히면은 우리 인류에 대한 연민, 조금 넓히면은 모든 생명체에 대한 연민, 이런 것들을 간직하는 것. 그리고 이 표상의 세계에는 개체성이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나는 나, 너는 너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의 의지 속에 포함되어 있는 거대한 뭐 그러한 하나의, 우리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뭐 우주 정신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일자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타인의 고통, 다른 생명체의 고통, 그것들도 다 나의 고통이고, 모든 인간, 모든 생명체가 곧 우리 자신이다. 이런 관점에서 연민을 강조를 하고 있죠. 연민이란 attitude는 굉장히 유용하지 않나. 그 철학적 근거를 이제 쇼펜하우어에게서 한번 얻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 하나는 무관심인데, 우리는 의지에 반대해야 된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지에 반하는 그런 자세, 삶의 모습, 뭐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뭐 쾌락이나 애착, 어떤 의지가 원하는 방향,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단호히 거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발적인 포기, 자발적인 체념을 하면서 진정으로 평온하고 평화롭고 평정심 있는, 그것이 곧 행복이라고 할 수 있죠. 스토아학파에서 이야기하는 아타락시아, 행복이잖아요. 바로 그것이 이제 완전하게 의지가 없는 상태에 도달하는 것이다. 근데 무관심, 뭐 의지에 반하고 이런 개념은 아니라 하더라도 무심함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욕망을 갖게 되기도 하고, 또 아까 분투 얘기했잖아요. 뭐 분투하기도 하고 갈등하기도 하고, 또는 의지현상, 뭐 재해를 당할 수도 있는 것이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적인 사건들, 이런 모든 것들이 있죠. 다양한 뭐 고통의 경험들, 이 모든 것들에 너무 관심을 가진 나머지 격렬한 반응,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 삶에 그다지 좋은 건 아니잖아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무관심이라고 하기보다는 무심함, 이런 것들을 갖는 것, 이것도 우리 삶에 유용하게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욕망과 권태, 그로 인한 고통, 그게 우리 삶의 디폴트 값이다. 그 배경에는 목적 없는, 의미 없는 자, 의지 현상이 있고, 그 안에 분투가 있고, 의지의 발현물, 표현물, 표상, 우리는 그 표상에 불과하고, 이렇게 세계를 제대로 이해했으면 연민하고 무관심한, 무심한 그런 삶의 자세, 요 정도로 뭐 제대로 뭐 이해한 내용은 아니겠지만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우리 삶에 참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